이제야 되네요. 자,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라이브. 뭔가 그 충돌이 있었는지, 예, 라이브가 안 되고 있었어요. 지금은 잘 되나요? 혹시 보시는 분 있으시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잘 들리세요? 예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왜 안 되지? 오늘 삼천당이 무너지는 바람에 지금 아마 다들 약간 패닉 상태가 아니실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자, 삼천당은 지금 예상 외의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어요, 여러분들. 보시면 자, 10분봉 정도로 보겠습니다. 자, 10만원대 그 최고가 찍고 난 다음에 조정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많이 빠졌는데 더 빠질 가능성이 있냐? 있을 수도 있어요. 지금 상황은 더 빠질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왜냐면 지금 우리가 지금 4월 26일이잖아요. 28일 날은 아마 공시가 나올 거예요. 이거는 공시가 나와야지 되는 날이거든요. 지난번에 그 인슐린 관련해 가지고 중국에서 2천억 투자 들어온다는 거에 대해서 이날까지 답변을 주기로 했는데, 아마 이날 답변에서 진짜 2천억 투자 계약서가 완료되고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아마 주식이 터닝을 할 겁니다. 근데 그렇지 못할 가능성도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주식이 떨어지겠죠. 그쵸? 그럼 주식이 아마 낙하를 할 겁니다. 더. 그럼 어디까지 낙하할 수 있느냐? 네, 한번 볼게요. 자, 이 주식도 많이 올라온 주식이라, 근데 여기를 깨면은 이상하다고 그랬잖아요. 제가 여기를 깨면은 문제가 된다고 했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다들 걸어 놓으셨어야 돼요. 여기 깨면 안 되니까. 여기 깨는 순간 뭔가 이상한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거를 깨고 내려온 순간에 여러분들이 여기다 로스컷을 걸어 놓으셨다면, 제가 항상 걸라고 했죠, 여기다. 그래서 여기에서 깨지는 순간 아마 손절이 됐을 거예요. 손절 안 되신 분은 여기까지 올라왔다 위로 올라간 걸 텐데, 자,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, 앞으로.
자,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삼천당 제약은 재료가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. 그쵸? 아일리아 임상과 관련돼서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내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좋습니다. 지금 조정되는 거 5만원대까지도 조정 최대 많이 되면 될 수도 있겠죠. 그쵸? 하지만 거기까지는 조정 안 될 걸로 보이고, 최대한 조정돼봤자 한 요 정도 선, 여기 59,000원까지 조정을 하게 되면 가장 많이 조정된 거일 거예요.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는 이제 사지 말아야죠. 그쵸? 그러다가 여기서 내려와서 이 정도까지 만약 내려온다. 근데 이 내려온다라고 할 때는 가정이 있어요. 만약에 내일 모레 나오는 공시가 2천억 투자받기로 했던 거, 그 투자계약서 그게 아직 안 됐다. 그래서 미뤄진다. 이게 얘기가 나오면 삼천당제약은 지금까지 공시 이걸 여러 번 미뤘었기 때문에 아마 사람들이 더 던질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버티고 있는 개미들은 20만원까지 간다라고 믿고 있었던 개미들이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. 그 개미들도 신용 물량은 아마 다 털긴 털었을 거예요. 못 턴 사람들은 지금 이제 잘못하면 마이너스로 가는 상황이고, 대부분 개미들이 어떻게 사는지 알려드릴게요. 개미들이 처음에는, 이제 우리도 개미니까 저도 포함해서 얘기하면 처음에 여기서 삽니다. 5만원대 이제 막 정보를 들었어요. 5만원대 샀어요. 한 1,000만원 정도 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 다음에 갑자기 이렇게 최고 올라가요. 그러면 이제 너무 좋은 거죠. 그래서 1,000만원치 샀는데 무리를 해서 2천만 원 더 삽니다. 그래서 3천만 원이 됐어요. 그럼 2천만 원 여기니까 평단은 이미 6만 원대 거의 7만 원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에요. 왜냐면 뒤에서 더 샀으니까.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강의 때 얘기해 드리는 거지만, 제 유료 강의 들으셨던 분은 다들 아시겠지만, 자, 물타기가 위험한가요? 불타기가 위험한가요? 그쵸? 불타기가 위험하죠. 그래서 제가 강의 때 항상 얘기 드린 거지만 불타기의 위험성이라는 걸로 제가 직접 계산을 해드리죠. 불타기 했을 때 얼마만큼의 리스크가 커지는지, 그것도 상승하는 급등하는 종목들에서 불타기 했을 때 위험성 얘기 드리죠. 그래서 그분들이 여기서 산 다음에 이제 3천만 원이 됐어요. 그러다가 여기서 갑자기 여기서 또 상한가 비슷하게 많이 올라가요. 아니, 상한가가 아니라 10%를 쳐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여기에서 10% 치면서 여기서 어떻게 해요? 야, 거봐라. 20만 원 가지 않겠냐? 어? 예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여기에서 그분들은 더 사는 겁니다. 야, B2에 B2 더 사야 돼. 20만 원 갈 거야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제 더 사죠. 아마 여기서 그 B2 하게 되면 2배를 더 살 수 있기 때문에 더 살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여기서 1,000만 원이었다가 여기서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시드였다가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거의 9만 원 시드가 돼버립니다. 9만 원짜리. 왜냐면 여기서 더 사기 때문에 3천만 원 정도 더 샀어요. 그럼 3천만 원 이상 더 샀어요. 그러면은 1,000만 원, 2천만 원, 3천만 원에다가 B2 하게 되면은 이게 3천에다 3천, 3천 더 하니까 9천만 원, 거의 1억이 되는 겁니다. 1억인데 평단가는 얼마가 돼요? 거의 9만 원대가 되는 거예요. 혹은 8만 원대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걸 턴 거예요. 지금 이렇게. 이때 이거 떨어질 때 크게 떨어지는 이유가 뭐예요? 여기 있는 B2까지 다 쓸러 내려가는 거죠. 그렇게 여기까지. 그 다음에 보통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지난번 수업 때? 아니, 수업 때가 아니라 지난번 방송 때 이런 장대 음봉이 나오면 그 다음에 연속해서 장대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다. 분명히 음봉이 떨어질 거라고 그랬죠. 제 말대로 그 음봉이 떨어졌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깨면 된다고, 깨면 안 된다고 그랬죠. 여기 깨는 순간 큰 또 하락이 나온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? 자, 공매도 애들이 계속 공매도 늘리거나 공매도를 상환 안 하고 있었던 물량들이 있었어요. 그 물량들이 어디서 상환하냐? 여기서 이제 상환하겠죠. 오늘도 상환을 꽤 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? 한 번 더 뺄 수 있다는 게 위험한 거예요, 여기서. 그래서 지금 우리는 로스 컷 걸었었기 때문에 다 로스 컷으로 지금 뭐 손절 혹은 익절이 다 된 상태입니다. 나중에 여기서 단타 치려고 들어갔던 물량들은 저도 손절이 나왔어요. 왜냐면 여기를 깼으니까. 그럼 여기 있는데, 그럼 그 다음은 뭐냐? 자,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재료는 아마도 올라갈 때 재료를 말해야 되는데 이제 내려올 때 재료를 말하게 되다니 참 안타까운 상황인데, 인슐린과 관련된 2천억 투자 계약, 그게 내일 모레예요. 그 내일 모레에 이제 그거에 대한 결론이 나겠죠. 근데 이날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홀딩해도 상관이 없는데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막을 수 있는 카드가 사측에 만약에 혹시 있다라고 생각하면 주가 방어를 할 수 있는, 그건 유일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? 요 라인에서, 요 라인 지금 어떻게든 버티고 있죠. 요 라인에서 뭐가 나와야 돼요? 캐나다 계약 정도 공시는 나와야 되는 거예요. 아니면은 뭐 유럽과의 본계약 공시가 나오든지. 그 유럽하고 본계약 공시는 아직 좀 나왔어요. 5월 며칠이죠. 그때가 마지노선인데 빨리 땡겨서 계약을 했으면 땡겨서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게 내일 나와주면은 아마 바로 여기서 터닝이 나올 거고, 그게 만약에 없다, 내일은 만약에 공시가 없다, 그러면 모레 공시는 무조건 확정이니까. 근데 그게 제가 보기엔 지연 공시가 뜰 가능성이 좀 더 높다. 계약 체결됐다라고 하면서 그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죠. 그러면 여기 이제 5만원대 보러 가는 겁니다. 요 라인까지도 올 수 있다. 여기까지 내려올 거다. 그럼 10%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네요. 그러면 여기가 뭐예요? 갭이죠? 갭 메우러 올 수도 있다.
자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면은 횡보를 좀 해야 돼요. 근데 이 회사에 그것도 가치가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앞으로 이익이 잘 날 거고 그거는 확실히 눈에 보이는 매출이 될 건데요. 그렇죠? <clears throat> 그 얘기 뭐냐면 우리가 여기에서 조정이 크게 되면 여기가 사실은 잡아서 장투할 만한 충분한 라인이 될 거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내려오게 되면 상황 봐서 금요일날 많이 떨어지면은 좀 기다렸다가 터닝할 때, 그래서 다음 주에 터닝할 때 잡아주는 게 좋은, 제가 보기에는 베팅이 될 거다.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두 가지 시나리오예요. 만약에 내일 주가 방어를 하기 위해서 무슨 공시가 나온다. 실제 계약 공시가 나온다. 그러면은 터닝을 할 거다. 예, 그러면 이제 터닝하는 걸 보고 잡으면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두 번째, 내일 모레 나오는 공시가 만약에 2천억 투자가 된 유치 공시다. 그러면은 잡고 가는 거예요. 그럼 그때 올라갈 거니까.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2천억 투자 유치 관련해서 아직 결정된 바가 없고 이제 다음 달에 다시 공시하겠습니다. 뭐 이딴 소리를 사측에서 해대게 되면 어떻게 된다? 더 떨어질 거다. 예, 그러면은 그 떨어진 다음에 다음 주부터 자리 봐서 줍줍하면 되는 거예요. 어차피 이 기업의 가치가 변했나요? 변한 건 없어요. 여기에서 고점에서 턴 애들이 있고, 그럼 여기서 한번 중간 고점에서 한번 턴 애들이 있는 거예요. 여기서 털고 여기서 털고 이 두 가지로 턴 겁니다. 요 날들은 털었다고 보기는 애매한데 요 날은 턴 거예요. 요 날도 턴 거고, 여기서 빠져나간 세력, 여기서 빠져나간 세력이 다른 세력일 겁니다. 아마도. 삼천당에 워낙 여러 가지 세력들이 짬뽕돼서 들어가 있던 데라 뭐 걔네들이 뭐 어떻게 뭐 이 기업에 대해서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기업이 좀 더 내려왔다가 다시 터닝을 하긴 할 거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저점 잡아서 들어가죠. 뭐 다시. 그쵸? 회사 가치는 변한 건 없으니까. 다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. 계약 최종적으로 마무리되고 이렇게 하는데 보통 뭐 6개월에서 1년 걸리는 경우도 많으니까. 이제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? 얘네들이 주기적으로 올렸다 빼는 애들이에요. 이렇게 올랐다가 빼고 올랐다가 또 조정하고. 그러니까 조정이 아직 덜 된 거죠. 조정이 더 돼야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조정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조정될 때까지는 좀 기다리는 게 낫다. 얼마? 61,000원까지 조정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. 59,000원, 최대 59,000원까지 조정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여기 갭 메우러 내려올 수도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거. 그런데 만약에 진짜 기적적으로 내일 뭐 유럽 계약이든 아니면은 뭐 캐나다 계약이든 내일 만약 공시가 뜬다. 그러면 올라가는 거예요, 여기서 다시. 근데 그게 아니면 인슐린 공시가 지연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떨어질 수 있다. <coughs> 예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
그래서 이거 20만원까지 간다라고 보셨던 분들 꽤 있어요. 재료만 보고. 근데 항상 차트하고 재료 공시를 같이 봐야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CB도 좀 나왔을 가능성이 있겠네. 그렇죠? 이번에. 근데 이거 계약과 관련돼서 우리가 정보가 없기 때문에 사측 내부에서만 정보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는 조정되면 분할로 잡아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. 삼천당 제약의 그 앞으로 터질 계약이랑 그런 부분들, 그리고 순이익 나올 것들 생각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장투로 가도 될 종목이긴 해요. 예. 그리고 잡아서 좋을 가격은 5만원하고 6만원 사이가 최고 좋은 가격이었고, 그 다음이 6만원에서 7만원 가격인데 제가 보기엔 이번에 6만원에서 7만원 사이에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러면 그때 좀 잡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, 예, 매매가 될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가정하고요. 피곤하네요, 얘네들도. 그쵸? 그래서 제가 삼천당제약 너무 이거 몰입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. 그쵸? 이거는 여러 가지 투자하는 종목 중에 하나 정도로 생각해야지 여기를 통해서 뭐 올인하겠다 이런 생각은 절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조정하는 것들 분할로 또 잡으면 되는 거니까요. 예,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정도 말씀드릴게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짧게 하려고 했었으니까요. 궁금한 거 있으면 카톡방에서 질문 주세요.